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오늘은 만약 시리즈 이십육 탄이에요.
우와, 이십육 탄?
오, 벌써 이십육 타!
<laughs> 구독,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고요.
가자! 백만 구독자!
오.
만약에 내 눈물이 다이아라면?
오, 엄,
오, 아,
누가
엄마, 그렇다고 때리면 어떡해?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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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
울어? 왜 눈물 안 나와?
저 계란 너무 불쌍한 것 같아.
<laughs> 어, 그러게. 어? 근데 버섯도리 울어?
안 울어.
어? 이게 다 뭐야? 다이아 아니야? 이게 왜 여기 있지?
뭐? 내 거야!
다이아가 갑자기 왜 생긴 걸까? 음, 설마 아빠가 방귀 끼면 다이아가 나오는 건가? 음, 합리적 의심이야. 아빠, 방귀를 껴봐.
어? 갑자기? 방귀를?
음, 그건 아닌 것 같고.
에? 뭐가 아니야? 방귀는 왜 끼래? 응? 어? 어, 엄마가 기절했어. 아, 이거였구나. 고마워, 버섯도리. 아싸, 다이아 독점!
음, 설마 아빠 발에서 떨어진 각질이 다이아로 변한 건가?
뭐 임마? 어?
음, 합리적 의심이야.
만약에 내 눈물이 다이아몬드라면?
너도 울어! 빨리, 빨리, 빨리. 빨리 울어.
음.
아, 웃겨.
응? 뭐, 뭐가 웃겨, 원이야?
그냥 아빠 너무 웃겨.
내가 뭘 했다고 웃겨?
몰라, 그냥 아빠 얼굴만 봐도 웃겨.
엄마, 나 웃기게 생겼어?
응.
아, 눈물 나. 이게 뭐지? 만들기도 붙었나?
가치가 없어진 슬픈 다이아. 내가 챙겨야지. 아싸, 이걸로 용돈으로.
만약에 내 눈물이 다이아라면?
어, 아빠도 울어. 아빠 빨리 울어.
남자는 안 울어! 아!
어, 남녀 차별!
뭔 남자 차별! 아니!
안 울어 진짜? 안 울어 진짜?
아, 벌써 겨울이구나. 어? 나도 나이가 든 건가? 자꾸 눈물이 나네. 오! 이게 뭐야? 어? 다이아?
설마 풍부한 나의 감수성에 하늘이 감탄해서 다이아를 선물해 준 건가?
어? 오, 설마 아빠 눈물이 다이아?
어, 아빠, 울어봐.
오, 그래 맞아. 아빠 빨리 울어봐.
아니야. 다들 정말 모르겠어? 이건 그냥 눈물이 아니야. 나의 이 풍부한 감수성이 다이아가 된 거라고. 그냥 눈물은 다이아가 되지 않아.
음...
버섯도리, 아빠 참아.
알았어.
야,
이 폭력적인 사람들.
오, 다이아. 오,
우와, 아빠 이거 봐. 아빠의 감수성 이런 건 필요 없어. 눈물이 다이아가 되는 거야.
와, 얘는 얼마야?
글쎄, 이거 하나에 한 천만 원 되지 않을까?
우와, 그럼 한 십억은 되겠다. 아빠, 더 울어.
시, 십오? 엄마! 빨리 더 때려줘! 빨리 더 울어야 돼! 어, 빨리!
어, 좋아.
와, 어, 어, 와, 그래요?
우와, 어, 그렇지. 아빠 더 울어, 더 울어. 와, 이거 얼마야? 와, 팔면 부자 되겠다. 만약에 엄마 눈물이 다이아라면?
엄마?
무거워.
엄마 다이아가 아니라 닭똥 같은 눈물 흘리는데?
뭐, 뭐라고, 뭐라고, 뭐라고?
<laughs> 엄마 뭐해? 눈은 또 왜 이래 빨개?
엄마 건들지 마.
<laughs> 엄마도 다이아 나온지 해보려는 거야?
어.
<laughs> 엄마는 안 나오거든. 그건 나만 나오는 특별한 거야. <laughs>
오, 나왔다.
어? 오, 진짜 아빠 거보다 훨씬 큰 거 같아.
어? 아니거든!
맞거든.
혹시 엄마 눈물은 더 귀해서 그런 거 아닐까? 엄마는 강해서 잘 안 울잖아.
오?
에이, 그래도 내 거가 훨씬 많거든?
근데 이거 하나의 가치가 더 클지도 몰라. 막 하나에 백억 그러는 거 아니야?
오!
어?
아빠, 왜 방해?
패!
<laughs> 삐졌네, 삐졌어. 엄마께 더 좋은 거라고 하니까 삐졌네. <laughs>
다들 너무해. 내가 더 많이 먹을 거야. <laughs> 왜 눈물이 안 나오지?
만약에 아빠가 과일이라면?
과일?
무슨 과일?
과일?
아빠는 상큼한 뭐 사과나 망고.
설마 망고나 그런 거 아니? 아니. 근데 오늘 바나나 때 그게 뭐야? 바나나 우유구만.
나 아예 안 먹었어.
아, 그래?
오, 어 뭐야?
아,
헤헤헤.
어, 엄마 또 두리안 나왔어. 어.
<laughs> 어, 맛있잖아.
어.
뭔가 엄마랑 두리안이랑 닮았어.
역시 엄마가 아빠를 좋아하는 건 다 이유가 있었어. <laughs> 어, 냄새.
무슨 이유?
둘 다 냄새가 지독해. <coughs> 어, 냄새.
만약에 내가 워니라면?
입맛 뻥거리.
<laughs> 아, 다 했다. 아빠, 이거 봐.
오, 원이야. 잘 그렸는데?
그치?
응? 오빠, 다시 나랑 바꾸자.
싫어. 내가 원이 할 거야. 나 완전 잘 그리지?
내가 그린 거잖아.
아닌데? 내가 원인데? 내가 그린 건데?
<laughs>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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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리 원이, 아이고, 우리 원이, 아이고, 원이 잘했어, 아이고, 잘했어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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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파, 아파. 아, 나 원이 아니야. 나 원이 안 할래.
어, 아이고, 잘했어. 아이고, 내 딸, 아이고,
아, 줘.
싫어. 오빠가 나라면 오빠가 해. 나 저거 진짜 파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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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살려줘.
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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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아, 아이고, 어, 어, 내 딸, 이리 와, 내 딸. 어디 갔어?
만약에 내가 종이라면?
종이?
종이?
아, 아,
응. 오늘 날씨는 맑음. 유명한 치질병원은 서울에 있음.
어? 뭐야, 치질병원은 왜 알려줘?
관심 있을 것 같아서. 없음 말고 축구 이 대 영 결승 진출.
오, 짱인데? 이대요? 어, 이제 또 뭐 없어?
응.
자, 그럼 으짜, 오, <laughs> 으짜.
날 버렸어.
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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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빠 버렸어?
신문지? 어, 버렸는데?
어, 왜? 신발에 넣어놔.
아, 나 어제 비 와서 신발 젖었지? 오, 알겠어.
오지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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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저리 가. 저리 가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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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 돼. 안 돼. 안 돼.
만약에 내가 종이라면? 펄럭펄럭 펄럭펄럭 펄럭펄럭
뭐지? 뭐지?
무슨 종이?
펄럭펄럭
뭐하지?
동아지.
펄럭펄럭.
돼야지.
<laughs> 내가
어?
마시겠다. 아빠, 이거 가져가.
어? 오, 왔어! 이게 다 뭐야? 어디서 사왔어?
마트에서.
아싸, 맛있겠다. 음.
다 먹어라.
나 이거 안 할래!
<laughs> 원희는 음식 포장지야?
아, 또 없나?
음, 종이 상자 안 할래. 아, 그 종이 먹고 있어.
<laughs> 이리 와. 분리수거해야 되니까 깨끗하게 씻어줄게.
분리수거하기 전에는 이렇게 깨끗하게 씻어줘야 돼요. 자, 가자. 밖에 버리게.
어? 어? 아, 나안 버릴래.
가자, 가자, 가자.
아니야, 나 재활용해. 재활용하라고. 아니야.
재활용은 나라에서 하라고 해.
아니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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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야.
자, 나가자.
아, 신발, 신발.
만약에 엄마가 종이라면?
아!
어, 엄마한테 다 베일 거야.
아, 손에
어, 베이는 종이.
너무 날카로워.
베었어.
아, 커피나 한잔 할까?
커피? 좋아. 아,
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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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쩌라고?
먹으라고. 아,
아, 콜라 먹어야겠다.
골라. 아,
어, 어, 왜? 어, 다른 컵 쓸 거야. 종이컵 안 쓸 거야.
왜? 맨날 쓰잖아.
내가 언제? 난 종이컵 안 써. 저리 가.
어, 집에 컵이 없네?
어? 뭐, 어, 버섯도리, 너 다 먹고 아빠 줘. 아빠도 목말라. 어?
나 아직 다 안 먹었어. 한 삼십 분은 더 걸릴 것 같아.
그러니까 이거 먹어. 커피, 콜라. 뭐 먹을래?
어, 싫어. 종이컵 안 써. 오지 마. 오지 마. 어, 어, 더러워, 더러워.
만약에 아빠가 종이라면?
내가? 나는 아주 유용하니까, 어. 아!
휴지!
쓰러지지.
쓰러지지?
쓰러지지.
<laughs>
쓰러지지.
아, 콧물 나와.
불어.
풀어야겠다. 휴지가... 저기 있다, 휴지!
나, 나 휴지 아니야.
그럼 뭔데?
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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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아, 키친타올.
아, 그것도 괜찮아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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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 나 키친타올도 아니야. 어, 시, 신문지야.
괜찮아. <laughs>
나 종이 아니야.
종이 맞아.
아, 아, 내 손! 어, 어, 내 손 썩었어! 아, 내 손, 어, 내 손 썩었어! 아, 내 손!
아, 시원하다.
아, 내 손!
버려야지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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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더러워! 아, 내 손! 아, 아, 내 손! 내 손!
<laughs> 컷! 버디 여러분, 오늘도 재밌었나요? 가장 재밌는 편과 저희가 해줬으면 좋겠는 만약에 편을 댓글로 남겨주세요. 오늘 재밌었나요?
재밌었으면 구독, 좋아요 눌러주세요.
재밌었으면 구독, 좋아요 눌러주세요.
안녕!
안녕!
나 빼줘!